여러분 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학기 중이라서 그런지 이제 특별히 바쁜 게 아닌데도 혼자 살다 보니까 이것저것 챙기다 보면 어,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요. <laughs> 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제가 올렸던 영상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음, 제가 쭉 보다 보니까 가장 많이 주신 댓글이 어, 제가 지금 현재 이런 이런 상황인데 음, 독일 대학에 지원 가능할까요? 독일 대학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개인적인 상황을 주시면서 음, 독일 유학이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을 제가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한 분 한 분 개인적인 상황에 맞춰서 답변을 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어, 독일 대학은 그게 특히 어려워요. 그렇게 답변을 드리는 게. 동등한 같은 상황의 사람이 같은 서류를 가지고 독일 대학에 지원을 했는데 A는 허락을 받고 B는 허락을 받지 못하고 이런 경우도 종종 일어나기 때문에 어, 그게 뭐야? 굉장히 황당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독일이라는 나라가 그렇고요. 이거는 음, 대학 지원뿐만 아니라 나중에 비자를 받으실 때나 또는 각종 행정 업무를 처리해야 되실 때 그런 거를 하시게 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독일은 정해진 매뉴얼이 물론 있지만 내 서류를 담당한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 사람마다 차이가 납니다. 이게 굉장히 좀 피곤해요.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타깝게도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춰서 답변을 좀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그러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독일 대학을 제가 지원할 당시에 제출했던 서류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십이월부터 이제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이제 사월에 시작하게 될 서머 세메스터를 위한 지원 기간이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기에 맞춰서 이제 지원하실 때 음, 어떤 것들을 주의하셔야 되는지 제가 그 당시에 냈던 서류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보여드리면서 오늘 좀 시간을 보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독일 유학 조건이라고 하죠. 독일에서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가에 대한 정보는, 어, 구글에다가 저는 직접 검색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더 이상 이거보다 더 쉽게 설명할 수는 없겠다 싶을 정도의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는 블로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미 인터넷에도 많고 제가 여기서 굳이 반복을 다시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본인이 구글에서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공식적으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는지 설명이 되어 있는 공식 독일 유학 사이트를 제가 링크를 올려드리면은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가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유학을 온 케이스예요. 이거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 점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정말 별게 없어요. 한 지금 보니까 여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 첫 번째로는 대학교 졸업증입니다. 이건 뭐 당연하죠. 전공 적혀 있고, 음, 언제 졸업했는지 졸업 날짜 이런 거 적혀 있는 거. 음, 그리고 성적표입니다. 이렇게 사 년 동안 들었던 전 과목의 성적이 나와 있는 성적표가 필요하고요. 또 대학을 졸업했을 경우에는 안 내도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 성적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를 안 다녔거든요. 홈스쿨링을 받아가지고 이제 검정고시를 봤어요. 그래서 혹시 저 같은 분들이 계시면은 이렇게 검정고시 합격증 영문으로 발급 가능합니다. 간혹 모르시고 검정고시를 갖다가 영문으로 공증 번역을 맡기는 분들이 계세요. 비싸거든요. 번역까지 하고 꼭 공증을 받으려면. 근데 본인이 봤던 그 지역의 해당 교육청에 가셔서 이제 영문으로 발급해달라고 하면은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예, 꼭 그렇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발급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수능 성적인데 이것도 팁이면 팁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수능이 없는 수시 전형으로 대학을 입학을 했어요. 외국어 특기자 전형으로 입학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성적이 없었습니다. 수시로 들어가서 수능도 없고 뭐 합격증도 잘 모르겠고 그렇게 고민하는 분들 계신데 학교 이제 입학처 가셔가지고 영문으로 이렇게, 어, Certificate of Admission 이렇게 달라고 하고 수시 이름 있고 어떤 타입의 전형으로 들어왔는지, 어, 이런 식으로 어떤 내가 전형을 통해서 들어왔는지, 아무튼 내가 이 대학에서 실시하는 시험을 통해서 입학을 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내용의 서류를 하나 봐달라 그러면 돼요. 어렵지 않거든요. 음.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당연한 TestDaF. 또 다른 어학을 보셨다면 뭐 다른 어학 증명서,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 어, 복잡한 것 같으면서 간단해요. 저처럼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가시는 분들의 경우 대학 졸업 증명서, 그 다음에 사 년 동안 들었던 과목의 성적표, 어, 이 부분은 이 두 가지는 학교에서, 어, 기계로도 쉽게 영문으로 발급 가능한 부분이라 문제가 되지 않겠고요. 어, 수능 성적표. 수능 성적은 대학을 졸업한 상태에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형식적인 거예요. 그리고 수능 성적이 없는 사람은 수시 합격 증명서, 이거는 따로 입학처에서, 어, 신청을 하셔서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내신 성적, 어, 수능 성적과 마찬가지로 대학교를 졸업한 상태에서는, 어, 학-, 고등학교 때 성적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형식적인 거고, 마지막으로 어학 증명서겠죠. 좋은 성적으로 이제 어학 증명서 받은 그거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능을 보고 바로 가시려는 분들은 조금 달라지죠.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성적표와 내신 성적 그리고 어학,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가시는 분들은 수능 성적과 내신 성적이 연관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짧게 말씀을 드리면 수능 성적은 평균 사 점 사 등급까지, 마지노선이 사 점 사 등급이에요. 그리고 내신도 마찬가지로, 어, 상위 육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되어 있네요. 저도 정확히는 모릅니다만 환산을 해보면 대략 적어도 못해도 오, 육 등급 내로 받을 수 있도록 내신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사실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아요. 기본에 충실한 학생을 받겠다라는 의미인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한국과 마찬가지로 문과 수능을 보신 분들은 문과로 지원 가능하고 이과 수능 보신 분들은 이과로 지원 가능하고, 이렇게 그 지원 가능한 학과는 한국과 동일합니다. 문과는 문과, 이과는 이과. 음.
음, 지금 좀 떠오르는 생각인데, 사실 저는 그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와 있는 상태잖아요. 경험을 해보고 이런저런 케이스를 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독일을 오게 되면은 이것도 정말 본인의 성숙도에 따라 다르고 개인마다 달라서 제가 말씀드리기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조금 이럴 수도 있겠다, 좀 많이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고등학생 때는 유학에 대한 로망이 막 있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독일로 빨리 가고 싶었어요. 어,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한국 대학 합격을 하고 부모님도 너무 어리지 않냐, 학교 그래도 다녀보고 유학을 결정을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 한국 대학교도 한번 다녀보자 라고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졸업까지 가게 됐는데, 지금 유학을 와 있는 상태로 졸업을 하고 유학을 온 입장으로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내가 졸업하고 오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독일 대학교의 시스템 자체가 뭐 대학뿐만 아니라 모든 독일에 돌아가는 그 독일이란 나라 자체가 정말 본인이 좀 깡도 필요하고 기죽지 않고 내가 내 일을 알아서 챙기는 그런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고등학교에서 갓 넘어오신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여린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아직 사회생활이라는 거를 못 해봤기 때문에 어, 정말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학교에서 공부, 집, 공부, 집, 학원 이렇게만 반복을 하다가 갑자기 독일이란 땅에 떨어지니까 굉장히 마음고생하는 친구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시기적으로는 대학교 졸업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난 너무 졸업이 길다 이런 분들은 대학교를 한 번쯤 그래도 한국에서 조금 다니다가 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어, 뭐랄까요, 마음이 편하게 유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조금, 음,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요. 이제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어려도 사실 나이가 성숙도를 좌우하진 않잖아요. 어린 친구가 더 똑부러질 수도 있는 거고, 나이는 먹었는데 에이, 나이가 못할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이 한번 잘 자기 성격과 맞춰서 생각을 꼭 진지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학 시기에 대해서는. 어, 그리고 서류를 보내실 때 이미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강조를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니어시스트가 있고 해당 대학에 직접 지원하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어, 독일 대학은 사실 많이 지원해보는 게 유리해요. 뭐 개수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가능한 좀 다양한 대학에 지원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니어시스트에도 넣으시고 이제 해당 대학으로도 직접 다양하게 넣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내 서류를 보느냐에 따라 어, 이 사람은 허가를 내릴 수도 있고 또 같은 서류를 보고도 다른 사람은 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보내야 가능성이 그만큼 많이 늘어난다라는 점을 또다시 강조 강조 드리고요. 그리고 음, 서류를 보내실 때 한 가지 이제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홍보가 절대 아니고요. 저도 제 돈 내고 다 이용한 서비스입니다. 디에이치엘의 유학 서류 서비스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저번에 이제 지원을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어, 우체국으로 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해요. 음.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더 비싼 것도 아니에요. 가격이 비슷하면서 이제 확실하게 책임지고 중요한 서류인 만큼 책임지고 해당 대학에 전달을 하는 그런 이제 유학 서류를 위해 특화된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 한번 디에이치엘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유학 서류 서비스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분실이 되었을 경우에는 보상도 그만큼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한 서류인 만큼 마음 놓고, 어, 보내는 방법이 전 낫지 않을까 싶어서 디에이치엘의 서비스를 이용하셨으면 하고요. 지금 현재 다음 이제 사월에 시작될 summer semester를 위한 지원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 조금 짧게 영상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번 학기에 지원을 하시는 분들, 지원하다가 급하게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어, 이번 해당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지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 정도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다른 영상에서 주셨던 질문들은 제가 사실 이번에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이 summer semester를 위한, 어, 지원 기간인 만큼 살짝 그건 미뤄두고 오늘 영상을 먼저 업로드를 하기로 했고요. 음, 그동안 주셨던 질문들 되게 재밌는 것도 많고 귀여운 것도 많고 이제 같이 공유를 하면 굉장히 유용하겠다 싶은 것들도 많았어요. 그거는 이제 모아서 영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어, 또 이제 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시 한번 이번에 지원하시고 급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빨리, 어, 드릴 수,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